언젠간 슈퍼개미. 아, 부인, 저는 진짜 와이프는 잘 얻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그 얼마 전에 슈퍼스타들 막 이혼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항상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전략적 사고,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결혼도 주식 고르듯이 전략적 사고를 통해서 내가 노력하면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우리 와이프 만나기 전에 그 얼마나 결혼을 좋은 결혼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냐면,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여성들을 만날 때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어, 혹시 나 좋아해? 뭐 이런 얘기 안 해. 그냥 내가 좋아하면 끝난 거야. 자신감이 있어요, 항상. 자신감이 있어서 그거 있잖아. 근거 없는 자신감. 못생겼는데도 잘생겼다고. 근데 이제 제가 좀 학창시절이나 이런 게 불우했기 때문에 항상 평탄하고 좀 좋은 집안에 결혼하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 그 마음 이해하겠어요? 그런 마음? 어? 그런 마음? 좀 진짜 결혼 잘해야겠다는 그런 마음. 그래서 그때 항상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그 아주 뭐랄까 우리가 귀감이 될 이야기인데 뭐냐면, 내가 어느 날 주식을 아침에 낮에 주식을 하는데 방송 요거를 뉴스를 보는데 뉴스에서 그 어떤 그, 그 티비 프로그램에서 티비 프로그램에서 어떤 사모님이 어 우리가 딸이 있는데 꼭 결혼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저 좋은 좋은 사위감이 있으면 빨리 연락 달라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무슨 백년 사위 아닌가? 뭐 그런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었어요. 거기서 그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있었어. 피부과 의사 선생님. 그 사모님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항상 보면 그렇게 좀 본때 있고 집안이 좋잖아요. 그 집안이 좋고 그런 집은 빨리 결혼을 딸을 시키려고 해. 근데 그 딸이 그 미국에서 의대 나와가지고 어 그거 맞아. 막 그거 맞아. 백령손님. 그래서 내가 그걸 딱 보자마자 어떻게 생각했어? 일 등 신랑감 있으면 속에다 어 일 등 신랑감 나지. 일 등 신랑감 나지. <laughs> 연락을 했지. 연, 연락을 했어. 연락을 한 게 아니라 우리 그, 그, 그 강남에 그 병원이 그 피부과, 피부과를 내가 이제 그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아니 내가 미친놈도 아니고 뭐 따님하고 결혼하고 싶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겠어? 미친놈이지. 우선은 친해져야 될 거 아니야. 나도 막 그런, 그런 집안에서 막 사이가 되고 싶은 막 그런 생각이 있는 거야. 그리고 아니 그리고 만나보면 만나보면 그 집도 그, 그, 그 자제하고 나랑 뭔가 잘 맞을 수도 있잖아. 나랑 뭔가 잘 맞을, 우선 만나보는 거지. 근데 이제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가- 그 병원에 가가지고 그때 내가 뭐 피부과에 뭐 점 이상한 비슷한 거 있어. 점 비슷한 거. 점 비슷한 거 이렇게 그 지우러 갔어. 갔더니 그, 그 저기 의사 선생님이 계시더라고. 의사 선생님 계셔가지고 그 그분이 이제 좀 보수적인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인데 내가 이제 그 또 굉장히 동조하는, 제가 그 선생님 굉장히 존경한다고, 선생님의 사상도 존경하고 선생님의 진짜 팬이라고, 좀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고 하면 제가 식사도 좀 대접하고 선생님하고 좀 잘 지내고 싶다, 그렇게 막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당연히 그렇게 친해져야 되잖아. 친해진 다음에 오, 이 친구 괜찮네, 생각보다 어? 없지도 않고 돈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갔는데 어, 어 그러냐, 그럼 병원에 이제 병원에 뭐 자주 연락하고 아무 때나 놀러 와, 그렇게 얘기하셨어. 통쾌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얘기하고 그때가 내가 몸이 좋았거든. 진짜 뭐 체격도 좋고 막 운동도 열심히 했을 때였어. 그러더니 아, 젊은 친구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뭐 그러네. 요새 막 운동 얘기도 하고, 아 제가 유도를 하는데요. 선생님도 오시면 여기 또 유도 체육관 좋다. 같이 운동, 남자들은 같이 운동하면은 이렇게 친해지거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얘기할 때쯤 해가지고 우리 와이프랑 뭔가 썸을 타면서 이게 친해져가지고 바로 우리 와이프하고 결혼하게 된 거예요. 우리 결혼할 때쯤에. 그러니까 제가 삼십 대부터 서른부터 서른네 살까지는 결혼에 미친놈이었어. 아, 돈은 이제 필요 없다. 돈은 됐다. 이 정도면 뭐 얼마 안 됐는데 돈은 얼마 없다. 이 정도면 이제, 이제 중산층이다. 아, 그래가지고 다시 안 갔지. 다시 몇 번 더 찾아가고 해야 되는데 안 가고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가 그때 회원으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우리 와이프랑 했지. 아니, 내가 볼 때 우리 와이프 훨씬 나아. 어, 우리 와이프 훨씬 나아. 우리 와이프가 훨씬 낫고. 그리고 그 집 딸은 이제 미국에 있었어. 미국에. 미국에 있었어. 근데 나이가 아마 비슷해. 나는 우리 와이프 인상이 아, 너무 도도하고 좀 싸가지 없는 그런, 그런, 그런 적이었어요. 도도하고 뭐랄까 그런 요즘 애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만나면 만날수록, 만나면 만날수록, 아니, 뭐, 아, 한눈에 반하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아, 와이프가 키도 크고 딱, 저, 난 처음에 뒷모습을 봤는데 난 외국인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한국인에서는 보통은 그런 그, 그 어깨 넓이, 골반 넓이가 안 나오거든. 이게, 이게, 이게 어깨가 이, 이- 이만하고 허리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또 이렇게 우선은 만나봤어요. 만나봤는데 데이트를, 처음 데이트를 하고 내가 뭐 선물을 운동복을 이렇게 내가 사줬거든. 나이키 가가지고 위아래로 이렇게 사줬어요. 우리 그 와이프한테 사줬는데 다음 날인가 자기도 뭔가 선물을 사가지고 나한테 그 로션이랑 그걸 뭐 주더라고. 오빠 하라고. 자기는 받기만 하면 미안하대. 그래서 어, 얘 되게 착하다. 얘 되게 착하다. 근데 만나면 만날수록 그게 가식이 아니라 정말 착해. 그래서 우리가 결혼한 지 오 년 차인데 아직 한 번도 안 싸웠어요. 한 번도 우리가 싸우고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우리 와이프는 진짜 호불호가 없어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호불호가 있잖아요. 나, 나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와. 나도 알아요. 내, 내가 성격이 까다롭게. 어쨌든 그래가지고 저, 제가 좀, 좀 많이 착해졌긴 했어요. 근데 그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나는 <laughs> 저는요, 제가 이거 결혼해가지고 사실 결혼하기 전에 가장 신경 쓰였던 게 뭐냐면, 결혼하면 그 집, 짐 같은 거 막 애들이 막 장난감 갖고 널브러 놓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막 참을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결혼하니까 다 용서가 되더라고. 아우, 나 그때 공구 정리해놓은 거 봤죠? 공구함하고 내 자전거 방 막 해놓은 거 봤죠? 딱 그 자리에 제 자리가 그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저는 그 막 이게 지금 여기 책상도 막 지저분하잖아. 아, 난 저는요, 제 거 또 주식 나중에 그거 한번 리뷰할게. 내 거 주식창, 주식 그러니까 주식 시스템 컴퓨터들 있잖아요. 그러면 깔끔하게 해놔요. 책상 위에 내가 에너지, 왜냐면 이거 형 이거 이거 어떻게 보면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책상부터 깔끔하게 정리를 하지 않나요? <laughs> 그게 왜냐면 이게 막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데 막 이거 신경 쓴다니까. 이거 모니터에 막 나는 그게 딱딱딱 그게 딱 왁구랑 줄이 맞아야 돼. 좀 줄이 맞아야 돼요. 어, 줄이 맞아야 그래 그래야 정신 집중이 돼요. 제가 왜 낮잠을 자는지 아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딱 그 순간이 사실 내가 에너지, 그러니까 뇌에 한 백 퍼센트 컨디션을 쓸 수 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내 에너지를 막 쓰다가 에너지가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거 대사물질이 쌓이잖아요, 뇌에. 그러면 자는 거예요. 자면서 다시 뇌를 청소해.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하는 거예요. 저는 정리정돈이 돼 있어야 효율이 나, 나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리포트 읽고 시작하는데 그, 그게 돼야 돼요. 예. 근데 우리는, 근데 우리는 나는 아들한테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편안한 책상에다가 편안한 의자에다가 딱 내가 집중할 거 그것만 딱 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그것만 두라고 생각해요. 그게, 그게 네가 에너지를 거기다 집중할 수 있는 유, 길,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들어가세요.